마틴은 즉발 평타는 아니지만 즉발 shift를 가지고 있어서 선타 싸움도 좋고 씨씨의 홀딩기도 가지고 있어서 서폿이 탱커를 막을 수단은 전부 가지고 있는 서폿이다. 일궁은 기습오는 근캐한테 박으면 역으로 바보로 만들 수 있어서 아군 뒷라인이 생존기 부족한 조합일 때 좋고, 이궁은 적을 한 번이라도 눕히거나 최면을 걸면 바로 궁 박아서 아군 쪽으로 배달과 홀딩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대부분 조합에 어울리지만 근캐 대응력은 살짝 떨어져서 아군이 배달한 적을 빠르게 못 녹이는 지속교전 특화 조합이거나 전방에 적극적으로 나가지 못하는 조합이라면 살짝 애매해진다.
감흥의 손 집중. 이동하세요. 괴로우신가요?
마틴은 생존기가 없긴 하지만 일궁이든 이궁이든 방포스로 써서 어느 정도 견제당해도 안 죽는다. 근데 스킬이 전부 홀딩기라서 마틴이 있으면 적이 함부로 못 들어오기 때문에 마틴이 앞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적이 압박을 받게 된다. 그리고 사거리가 짧아서 너무 뒤에 있으면 전방 아군을 도와주기 힘들고 그렇다고 너무 앞으로 나오면 방폿이라도 서폿이라 일 점 사 당할 경우 녹아버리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잘 파악해서 자리를 잡아야 한다. 보통 탱커와 아군 뒷라인 사이에서 탱커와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자리 잡는 걸 추천한다.
괴로우신가요?
스펠은 아군 조합에 따라 박는 곳이 달라진다. 아군 조합이 기습에 특화된 조합이라면 아군 암살자 입장에서 적 서폿이 있으면 안 되는 곳에 스펠을 박아서 시야를 밝히는 게 좋고, 아군 조합이 탱록에 특화된 조합이라면 아군 뒷라인 입장에서 적 근캐가 기습 오면 안 되는 곳에 스펠을 박아서 시야를 밝히는 게 좋다.
조용. 조용.
쉬프트는 선딜 동안 소리도 안 들리고 모션도 빨라서 선타 잡기 상당히 좋다. 그리고 평타가 은근 맞추기 힘들고 빗나가면 마틴의 위치가 들켜서 기습적으로 선타 박는 상황에선 쉬프트가 더 좋다. 거기다 쉬프트로 먼저 눕혀도 다른 스킬들로 충분히 홀딩할 수 있어서 쉬프트 먼저 박아도 문제없다. 누운 적을 쉬프트로 띄우는 건 잡기 판정이지만 아군도 팰 수 있다.
괴로우신가요?
그러니 아군과 연계하다가 적이 누우면 바로 쉬프트로 띄워서 다시 연계하자. 그리고 잡기 기술이라서 적의 기상하기까지 걸리는 시간도 초기화되기 때문에 다시 바닥에 적을 떨어뜨려도 홀딩하기 쉬워진다.
괴로우신가요?
평타 경직이 길어서 평타 맞추자마자 우클을 박으면 그냥 우클 맞추는 것보단 쉬워진다. 쉬프트 빠졌을 때 최대한 평타 날리다가 맞았을 때 우클 박아서 그대로 연계하자. 그리고 최면 걸린 적한테 평타를 박으면 뒤로 돌게 할 수 있어서 마틴 쪽으로 오게 할 수 있다.
괴로우신가요?
이때 다가가서 잡기를 쓰면 이후 연계가 수월해지니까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누운 적한테 우클을 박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적이 일어나면 기상한 후에도 최면을 유지시킬 수 있다.
저항하지 마세요.
쉬프트나 잡기로 띄운 적은 평타 한 대 박고 조금 기다렸다가 우클을 박으면 되는데, 참고로 잡기로 가벼운 적을 띄웠을 경우엔 평타 연타하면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한 번 더 띄울 수 있으니까 기억해두자.
저항하지 마세요. 괴로우신가요? 쳐볼,
그리고 누운 적한테 양클을 박은 경우엔 끝나자마자 바로 우클을 박으면 일어나기 전에 최면을 걸 수 있게 된다.
쳐볼까요? 저항,
누운 적한테 우클을 박으면 무조건 적이 보던 방향의 반대편으로 이동한다.
쳐볼까요?
그래서 적이 보던 방향의 반대편으로 미리 이동하거나 일어나자마자 평타 박아서 마틴 쪽으로 오게 하는 방법도 있다.
저항하지 마세요.
양클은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홀딩용으로 쓸 수 있지만 고각 스킬이고 범위도 넓은데 딜타임도 길어서 적 진입로에 깔고 견제하는 식으로 쓸 수 있다.
쳐볼까요? 같이 춤춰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기습적으로 양크를 박아서 적을 여러 명 묶으면 한타를 대박 낼 수도 있으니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마틴 일궁은 존재 자체만으로 적 근캐가 들어오기 어려워진다.
침묵의 시간!
근데 궁을 홀딩용으로 써버리면 그것만으로도 근캐가 기습 들어갈 명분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궁은 최대한 아껴뒀다가 기습 올 때 박는 걸 추천한다.
춤춰보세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궁은 기습용으로 쓰거나 홀딩용으로 쓰면 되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궁에 슈아가 없고 선딜이 좀 길다는 것이다.
감흥의 순간. 춤춰보세요.
그래서 정면에 섰으면 공격받고 끊길 수도 있는데 이 스킬에 정말 의외인 점이 있다면 바로 고각 스킬이라는 것이다.
감흥의 순간 포카 따라오세요.
이걸 이용하면 벽 뒤로 숨어서 안전하게 적을 기습하거나 탱커를 홀딩하는 것도 가능하다.
감흥의 순간 집중 이동하세요. 움직여라! 저항하지 마세요. 같이 춤춰볼까요? 저항하지 마세요. 또 저항하지 마세요. 같이 춤춰볼까요? 저항하지 마세요. 춤춰보세요. 괴로우신가요? 같이 춤춰볼까요? 괴로우신가요?